네, 안녕하세요. 민트라임입니다. 어, 제가 이번 시간에는 제 어, 어, 친구랑 같이 개발한 어, 이름은 아직 정하진 않았지만 그냥 단순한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준비물이 세 개고요. 일단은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. 어, 아이폰 우려낸 물이에요. 근데 제가 이거 원래 다 빼야 되거든요. 근데 제 친구가 이거 하면은 느낌이 좋다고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했고요. 네, 그럼 이거를 어, 아, 네. 그 다음에 이걸 여기에
일단 여기에 아이폼이랑 어, 소다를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아모스 물풀 준비해 주세요. 근데 소다에서는 베이킹소다는 안 되고 식소다만 돼요. 일단 저희는 아이폼 물을 우려냈었어요.
네, 그럼 네. 아이클레이 물은 절대 안 되고요.
이제 아모스 물풀을 풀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근데 여기서 어, 물풀을 충분히 많이 넣어주셔야 되고요. 어, 아이폼을 다 빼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네, 이거를 이제 물풀 다 넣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다 넣어주고 왔고요. 이거를 충분히 잘 저어주세요.
섞고 있어. 아모스 물풀이 부족해.
네, 근데 여기서 어머, 너무 많이 넣었구나. 비율을 잘못 맞춰주시면은 그 물풀 점토가 돼요. 그러니까 비율을 잘 맞춰주셔야지 액괴가 되고요. 네, 출처는 또, 아, 제 친구랑 같이 한 건데 제 친구 이름이, 아니 유튜브 이름이 꽃민트예요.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<laughs> 이렇게 계속 섞어주세요.
이렇게 섞어주고 왔어요.
네.
이제 그 다음에 소다를 여기에 넣어줄 건데 소다를 아주 많이 넣어주세요. 그렇게 많이는 말고 한 중간 정도
네, 완전 많이 이렇게 넣어주세요. 이래야지 뭉, 뭉쳐요, 이래야지. 네.
섞어주고 올게요. 이렇게 점점 뭉쳐지고 있어요.
보이시죠?
이게 물풀을 저희가 이 좀 이거 천점 큰 사이즈에 했거든요. 정말 많이 넣었어요, 물풀을. 그런데도 안 돼가지고 물풀을 조금 더 넣었거든요. 좀 많이 섞어줘야 돼요. 섞어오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다 섞어주고 왔어요. 거의 다. 이렇게 해주시면요.
이제 조금 했거든요. 손에 안 묻어요.
이렇게 됐거든요. 근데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. 손에 절대 안 묻어요. 아, 절대는 아니지.
조금 실패를 한다면 조금 묻겠죠?
조금은, 조금도 안 묻으면 그건 말이 안 되지.
근데 저희는 양, 양 조절을 잘 못해서 그 좀 이렇게 손에 만져지거든요.
어머, 어머, 다행이다. 네, 이거를 양 조절 다 잘 하고 끝내고 올게요. 네, 이거를 보시면은 이렇게 돌돌돌 해주시면 이렇게 뭉치고요. 조금씩 이렇게 뭉치는데 손에 안 묻고요. 지금 제 친구가 만지고 있는 손에 안 묻어요. 그리고 손에 만약에 묻으시면 톡톡톡 해주시면 되고요. 이거 섞을 것 어딨어? 이거 목공풀이 편하나? 네, 이번 진짜로 끝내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.
진짜 잘 흘러요. 보시면
진짜 잘 흘러요. 보세요. 완전 잘 흐르죠? 게다가 몰드도 꽤 잘 떠지는 편이고, 보통 이거 몰드는? 네, 그리고 풍선 이렇게 만지다 보면 풍선이 부러져요. 신기하게도. 방금 봤잖아. <laughs>
막 자기 스스로 막 풍선이 되고
막 기포, 아니 기포보다, 아니 기포는 아니지. 솔직히. 이렇게 랩점토도 되고요.
보시면 이렇게
잘 늘어나고요.
보이시죠?
짱 좋아요. 그리고 이걸 이름을 제가 지었는데 액체 랩점토고요. 네, 액체 랩점토고 출처는 꽃민트와 어, 민트라임이고요. 출처 꼭 밝혀주세요. 만드실 때.
그리고 만약에 저희 출처가 아니라면 말투는 둥글게 부탁드립니다.
댓글에 써주세요. 증거와 함께. 정확한 증거와. 아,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이것만 보고 있어가지고 이게 안 나오고 있는지 몰랐네요. 안 나오고 있었어.
음.
네. 음, 짱 좋아요. 진짜. 진짜 짱 좋아요. 이 아까 전에요. 손에 다 묻었었거든요. 이렇게.
이렇게 손에 묻잖아요.
이렇게 톡톡톡 쳐주시면
이렇게 일단 대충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.
말끔해요, 진짜. 나머지는 뭐. 네, 이렇게 랩점토 대박이고요. 음, 그리고 네, 풍선을 만지다 보면 되고요. 짱 좋아요, 진짜. 강추합니다.
네, 이렇게 이렇게 이러면서 놀고 있어요, 저. 하하하. 네, 이렇게 묻었잖아요. 이렇게 손으로 떼주셔야 되는데
올챙이 한 마리가
실로 떼주면 이렇게 대충 이렇게 떼어지 <laughs> 이렇게 손으로 떼어지고요.
이거 뭐, 어.
네, 짱 좋아요, 진짜. 이거 아마도 저희 출처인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맹세하고 영상을 안 보였거든요. 그냥 섞어보니까 됐어요, 이게.
아니, 원래는 물풀점토가 계획이었는데 막 섞다 보니까 이게 된 거예요.
이렇게 됐어요.
그래서 이번엔 큰 걸로 한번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게 됐어요.
이게 더 좋아. 출처 꼭, 꼭 밝혀주세요. 안 밝히시는 분들은 경찰서 가요. <laughs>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죠 뭐.
경찰서에서 같이 만나요.
<laughs> 경찰 수사를 받게 될 것이요. 그리고 만약에 제 출처가 아니라면, 아니, 저희 출처가 아니라면은 진짜 저희 몰랐으니까 말투 둥글게 해주시고, 어, 진짜
이것으로.
네, 이걸 마치도록 할게요. 어, 이 이름은 다시 한번 말해서 액체 랩점토고요. 출처는 꽃민트와 민트라임 저희, 저희입니다. 네, 안녕. 빠이빠이. 빠이.